제이 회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가 이천이십 년 구월 십팔 일 오후 다섯 시 문화가 공존하는 공주 산성시장 문화공원 야외 무대에서 그 화려한 막이 펼쳐집니다. 참가 자격, 초등, 중고, 청소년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참가 신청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 일까지 이메일 또는 우편 접수 가능합니다. 문의사항 예선은 구월 육 일 일요일 오후 두 시 공주시 신금 일길 지하 신나라 기획사. 시상내역은 동상, 은상, 금상 시상금이 주어집니다. 이번 행사는 그 화려한 무대를 장식하게 될 에코 무용단과 제이제이 코러스가 함께합니다. 여러분 모두 초대합니다. 청소년 여러분, 도전하십시오. 여러분 모두 초대합니다.